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머리 살짝 쫀디기 컨셉이거든요.
머리 묶고 있어요? <laughs>
이거
미니바이킹 많이 타러 오세요.
그리고 신입.
아, 네. 푸다, 푸.
맞아요.
어디서 볼 수 있죠?
이거 후룸라이드 바로 앞에.
얘는 이제 포포.
이거 뭐죠?
우리 포포.
포포. 제 비비입니다.
진짜 많이 오셨네요.
비비. 비비.
포포.
부.
매직의 훈남 훈녀들인데
에이?
아, 저는 아니에요.
맞죠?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조만간 재밌는 걸 저희가 준비할게요.
저희 춤 준비해 올게요.
약간 걸그룹 댄스.
어?
약간 발라드.
아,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머리가 달라졌네요.
저 이거 쫀득이에요.
오, 귀여워.
배고플 때 하나씩. 저는 포포 볼터치.
유행이, 이월드 유행이죠.
맞아요. 이거 없으면 또 이월드 직원 아니에요.
아, 이거, 네.
비비.
이거 원조가 난데.
포포.
아, 귀여워.
이거 없으면 이월드 직원 아니에요. 푸른라이드 맞은편 기프트샵에 있습니다.
야, 이모 안녕해줘.
아, <laughs> 저요. 네, 안녕.
우리 나르는 코끼리 한번 출발해볼게요. 운영 중에 일어서거나 장난치면 조금 위험해요. 우리 친구 끝까지 바른 자세로 이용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우리 친구 버튼 한번 꾹 눌러볼까요? 꾹. 저희 매직월드는 항상 열정이 넘치죠.
아, 성래씨 맞죠?
네.
야.
성래는 근무를 끝내고 쉬는 시간이 다가왔다.
어디 가세요?
그는 지금 화장실을 가기
성래 어디 가세요?
쉬는 시간이라서 지금 화장실 좀 잠깐 생각을 하고 있어요.
준비 중이다.
화장실요? 화장실 간답니다. <laughs> 혼자 너야?
아니야.
짱가?
손 씻으러.
아. <laughs>
손 씻으러. 한 시간에 한 번씩 손 씻어야 되거든요.
성래는 지금 행복하다.
카메라만 들이대면 <laughs>
대영이 안녕. 대영이거든요. 대영이 안녕.
아, 이름도 외웠어요?
네. 이거 연간 회원권 이거 확인하다 보니까 이제
고객 이름도 알아요?
이만큼 고객을 생각하는 아이입니다.
매직월드 화이팅!
이번엔 존요 편이다.
저기요.
존요는 지금 근무 중이다.
안녕.
안녕. 얘 덤보예요? 덤보예요?
존요는 당황했다. 왜냐, 덤보가 아니기 때문이었다.
덤보인 줄 알아.
뭔가 맨날 큰 바이킹 보다가 미니 바이킹 보니까 신기하다.
귀엽죠?
네. 안녕. 야, 페피, 페피, 머리 페피. 반반놀이.
살짝 컨디션 따라 달라지거든요.
그녀도 열정적이다.
3개월 미만 친구들한테 이월드 AJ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거 배지
기분이 어떻습니까?
진짜 날아갈 것 같고 그냥 메가스윙 타고 날아가고 싶어요.
모범이 되길 바라며.
<laughs>
부산이가 좋아하는 메가스윙 노래하고 같이 타자 메가스윙 올라가서 소리 질러 메가스윙 수준 모아 소리 질러 메가스윙 여기 있는 친구들도 메가스윙 여기쯤에서 소리 질러 메가스윙 소리 질러 쭉쭉쭉쭉쭉쭉쭉쭉 내 가슴이 언제까지 올라갈 거야. 괜찮아 누가 재미있잖아.
구성이 하루가 끝났습니다. 이제 그는 퇴근을 합니다.
오늘도 퇴근 성공.
머리띠 나왔다 해서 하나 장만하는 중입니다. 완전 예뻐. 저 하나 샀습니다. 안녕. 오늘은 제가 메가스윙입니다. <laughs> 제가 머리띠 샀다 했잖아요. 짜잔! 귀엽죠? 고민하다가 얘가 너무 귀여워서 얘로 샀어요. 이월드도 이제 슬슬 굿즈를 팔기 시작했어요. 저 이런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귀여워. 모우와 함께 화이팅! <laughs> 여러분 안녕. 제가 오늘 메가스윙이었거든요. 오늘 열심히 열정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 조만간 이월드 영상이 올라오니까 기대해주세요.